직접 보존으로 나온 게 보조 살을 애는 추이.
원래 근데 그냥 다 좋아요, 메이가. 나쁘지 않았어요, 전부 다.
디바야.
오케이. 야타다.
아나 안 못하다가 여기서 안 하니까 오히려 재밌어. 어떡하냐?
경쟁 아나벤 엄청 많이 나오던데. 자리야,
어,
그러니까
아나, 솜브라 이렇게 세 개는 거의 고정이던데.
아까 한 시간 동안 하는데
25분 많이 나와요.
<laughs>
못했음.
아나
안돼 안돼 안돼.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안 하면 서운하다고요 이거.
UI가 좀 바뀌었어.
도대체 누가?
<laughs>
업데이트.
아니, 탭 누르면 그 나오는 UI가 좀 바뀌긴 했어요.
아니, 색깔도 좀 진해진 것 같아.
언젠간 나도 온 세계를 여행할 거야.
그런가?
꿀팁 있어?
오버워치 3인 거죠, 이게.
뭐야?
가볍게 챙기세요. 하지만 넉넉히 챙기셔야 해요.
파라 나오면은 제가 잡을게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좋아요.
네. 몸 한 대 머리 한 대.
5, 4, 3, 2, 1.
어? 프레야?
윈스턴.
이걸 윈스턴을 해?
메이.
그래야 처음에 뭐, 처음
아이고.
힐 막혔어요, 잠깐. 조심.
메이비, 메이비.
저희 메이 살리고. 아이고, 기억 터졌다.
나 왜 터지는 거야?
뭐가 나왔어요? 아이고야.
어.
왜 터진 걸까?
프레야 개피였긴 한데.
순식간에 녹아버렸기도 했지만
아비, 프레 실피.
모두 날 믿고 있어. 거점에 적이다. 이거 실화야?
윈스턴?
못 맞췄나?
힐벤에 맞아 터진 거라.
웃기고 있네.
어,
천천히. 어우, 아파라.
아, 그래. 뚝배기도 이상해.
메이 개피? 나이스.
지었어.
메이 살리고, 저희.
그래, 어디까지 빠졌냐?
좋아요. 앞에서 막죠?
너무 앞이긴.
에콘 나오.
윈스턴?
메이 공, 메이 멜 이거.
네. 바꾼다.
메이 안 와?
에이스 보죠? 이거 천천히 빼요, 살짝. 빼고 나와.
나눔 있어.
그렇게 하고.
있어?
궁이 뭐야?
아, 아이고.
아이고야. 빨리 찾을걸.
그래, 궁이 뭔데?
누방가다예요, 그냥. 이거 그냥 딜 들어간 거예요.
아,
아유, 경험은 좀,
투척용 펄스 폭탄. 음.
힐러 없음.
뒤에, 윈스 조심해요.
아,
방 안에 그 지하에, 지하철 쪽에 그 윈스 있어요. 아, 까비.
아씨, 이거 디바 특전 바뀌었잖아. 찍은 거야, 나? 잘 찍었네.
예, 예, 그거 직업 찍은 거 맞아요.
오른쪽 도나봐.
또, 그래요, 그래요.
아, 아, 아,
우리 메이크업 조금 해줘야 해요.
없는 건데 이거?
그래야겠지. 아이고야.
나, 어디 없다.
아이고야. 프레야랑 키리코 오른쪽 돌았어요.
야, 죽이자, 죽이자.
오른쪽에.
뒤에다 티르랑, 그래, 우리 하나 살리고, 하나 살리고, 하나 살리고, 하나 죽었다, 이거.
오른쪽에 돈다. 오른쪽에 돈다. 이거, 이거.
아이고야.
아.
까비.
이렇게.
이거 사이드 도는 거 한번 봐줘야 해요. 프레야 계속 도는데 저거 안 돌면, 안 봐주면 저희 뒷라인 터져요.
근데 저 어디가 볼 수가
프레야 개피? 이거 딜러가 봐줘야 해요. 인스 보죠? 인스 개피?
왼쪽에 키리코.
인스 개피?
뭐 하나 있는데? 나간다.
키리코 빠져나가.
괜찮아, 괜찮아.
아, 그래, 궁을 모르겠어. 스킬을 모르겠어.
그냥 궁이 미니 자탄인데 딜 조금 들어가는 미니 자탄 생각하면 돼요.
무슨 자판?
아, 끌어모으는 거.
인스 보죠?
구경하려고 하는구나.
뻥 있음.
나노 걔네, 나노.
뭐?
어, 이거 하나 안 보이는데?
아, 나 이거.
쏘리.
아니, 저 죽어, 어차피.
빠졌다, 이거.
뽕겐이라.
근데 나 이거.
우리 아타 죽어요?
아, 쓰기 싫었는데. 이거 일부러 안 쓸라 했는데.
당신 우리 메이 공을.
윈스?
근데 이게
윈스 보자, 개피.
아,
나이스. 궁 잘 썼다. 그거 살짝 미니 자탄인데 딜 좀 들어간 미니 자탄이에요. 딱히 근데 네, 미니 자탄, 미니 자탄.
밀자판? 밀자판?
딜 조금 들어가요.
밀자판이 뭐야?
미니, 미니.
미니 자탄.
아, 미니 자판.
예.
알갈.
윈스턴 걷어낼 것 같아. 개코 나왔어.
방 안에 키리코, 방 안에 키리코.
우리 메이스, 메이스, 메이스. 키리코만 보셔도 돼요. 이거 우리 갈렸어요. 천천히, 천천히.
나 2층에.
키리코 컷이에요. 아이고야, 하필 영신이네.
아, 이거를 말을 못해! 아,
야, 뒤에 개피.
나 케어 좀 도와줘.
얼굴 좀, 아, 아이고.
아이고야, 우리 아마 죽었다.
이 뒷라인 다 터짐.
아, 다개피야, 그거. 윈스턴 필이야! 치면 죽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살아봐.
이거 물리면은 물린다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왠지야.
천천히, 천천히.
음.
너 딜 개세요. 그래요.
아!
아이고야.
왜 차징돼 있냐? 아니고 내가 피가 없었구나. 아니네, 60이었네, 차징.
공복을 한번 버티더.
윈스턴 뛰면 바로 궁씀. 윈스턴 녹일 생각.
그게? 아, 이거, 아, 쏘리, 이거 잘못 썼다.
아, 이거 공 있어, 이거 무조건.
아, 공 썼어요.
그런,
아, 방금 빠지고?
우리 아마 죽었고?
아, 쏘리, 이거.
소전 필.
잡았는데?
윈스턴.
우리 하나 나와 그거 생각 못했네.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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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아, 근데 이거 불이랑 같이 있어갖고 안 돼.
어우, 이상한 짓 했다. 내가 던졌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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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미안하다. 야, 여기 올라와.
천천히.
공 없는 윈스턴인데.
우리 필.
브리게, 까비, 아, 까비.
시프트 없는 거 2층 소전. 윈스턴 필.
이거 천천히, 천천히.
알갈.
그래, 이쪽에 더 왔거든요. 우리 메이도 살짝 한번 해주고.
아, 이거 필인데! 아, 제발.
아니. 아니, 빨리 중요해요, 이거는.
아니, 이거 내가 딜 계산 못하는 거야?
그래, 뒤 존나 세요.
윈스턴 필.
나이스. 하나 보죠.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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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어허.
신체 필.
나이스.
얼린다.
나이스.
윈스턴. 프레야 스킨 요번에 나온 거 좀 예쁘게 생겼던데?
그, 마법소녀, 예.
마법소녀 같이 생긴 거.
저는 그거 얼굴에 기본 스킨이 좀 더 낫던데. 뭔가 컨셉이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든,
저 생긴 거랑.
어떻게든 재워야 되는.
약간 억지로 귀여운 거 입혀놓은 느낌? 어, 아우야.
최고의 팀이로군요.
윈풍해졌죠.
프레야 있어, 프레야.
그래, 하긴.
젠야타.
5, 4, 3, 2, 1.
야타. 어이구야.
비밀이야, 윈스턴이.
위에 벤처.
내가 죽였다.
이거 방어 쓰고. 윈스 패요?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재미 살리고. 벤처 보죠. 피관리 피어, 피관리.
오, 나 헬펜.
알갈.
알가네, 천천히.
힐.
프레원, 프레원.
아, 안 돼.
아이고, 개핀데?
나 부조하러.
프레원.
벤처 개피까지.
아나 헬벤까지.
젠이랑 같이.
윈스 보죠?
나와 함께 할 사람? 에, 프레야. 필!
뒤에 윈스 가요, 반피. 그래, 윈스.
벤처 스킬.
나 힐 안 되지?
윈스 케어, 윈스 케어, 윈스 케어. 윈스 개피, 윈스 개피, 윈스 개피. 나이스.
왼쪽 있어요.
벤처. 하나, 둘. 벤처 개피, 벤처 개피.
회생모.
아이고, 아, 홀 눌러온다. 아, 쏘리. 큰일 났다.
이제 벤처 계속.
나노 써야 듯? 바로? 나노 있어, 나노 있어?
응.
프레이야 필.
나 이거 나랑 강강 써야 돼.
아, 이거 못 재웠다, 이건.
아니?
발굴까지 썼다.
할만, 할만.
원해, 원해.
우리 초월이 아니구나!
저희 수업 할게요. 살아요, 저. 그래, 봐. 아이고, 야포 들어갔다.
윈스턴 얼었어. 윈스턴 얼었어. 윈스턴 얼었어.
잡았어요, 야타.
윈스, 윈스?
절대 안 죽는다.
나노, 나노, 나노 없어?
안 돼!
<laughs>
존나 무력해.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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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아, 이거 루시오 들고 가야겠다.
아, 어디 갔냐, 벤처?
어렸을 때 재웠어야 되는데, 아.
아니, 얼었는데 안 죽어.
아, 벤처만 잡아봐. 아, 나 진짜 이거.
어, 뭐야, 프레이 안 죽었어?
완전 봐.
세 대 맞췄는데 안 죽네?
무슨 힘들고?
1배 1배 못 먹었어.
공 있어. 이거 뭐.
이거 힐이에요, 힐이에요.
야, 뒤, 뒤.
괜찮아.
어?
이거 불이 해줘야 될 듯?
어, 가게, 가게. 아, 근데 그때 나오긴 하는데.
아, 아니, 그냥 불이 해줘. 그냥 불이 해줘.
가게?
뭐 여기 있대? 얘 안 죽었어요?
누구?
아이씨 망했네.
벤처?
<laughs> 죄송.
아, 어.
죄송, 죄송.
아, 제가 뒤로 빠졌어요. 저 선생님 물려가지고. 아, 호빵이 없어가지고.
아니 그 윈스턴 잡은 줄 알고 이렇게 했는데.
아, 못 잡았어. 공 썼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피관리, 피관리.
나 보이지? 갈게. 뭔데, 이거?
아이고야. 까비.
윈스턴 필.
피해, 피해, 피해.
아이고야.
이러면 누브 한 번 더 빠졌고.
안 맞았네.
실수했어!
이거 맥크리 하나 넣을 수 있어요?
오케이.
사이드를 제가 볼게요.
이거 누브 한 번 더 버리고 맥크리 넣는 게 낫긴 한데.
저.
어디서 때린 거야?
2층 가.
아, 메이 살리고?
2층 가고 가고.
야, 벤처. 조심, 비비야,
저 들어갈게, 그냥.
뭐라.
아이고야. 그냥 이거 누브 간다 빨리 떠버리고 맥크리를 바꿔와요. 아니, 그냥 버리고 바꿔도 되고.
오케이.
아나 얼었음.
아니, 이거.
바꿨는데.
야, 이거 터진다.
와, 깜짝이야. 들어왔다. 어, 깜짝이야.
이거 브리에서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해야 할 것 같은데. 민서야 안 녹아요, 너무. 약 빼고 나서.
아씨, 내 드리블. 제발, 레전.
가는 중.
하지만 날 살려줄 수 있어.
아유,
가는 중.
아, 괜찮아, 괜찮아.
가는 중.
아, 나이스.
아, 씨발, 안 된다. 이거 무조건 야타예요. 그리 안 돼.
너무, 근데 정신 못 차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메르스 위적이라서 윈스턴이 그냥 풀피예요, 계속.
할만한데?
그냥 무조건 패야 해요, 오기 전에.
내가 정신 못 차려가지고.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아마.
나 보이지? 응, 거기서 이래.
윈스턴 보죠? 그냥 패요, 패요, 패요.
나 던진 거야, 이거.
뒤에 프레, 프레야, 프레야, 프레야.
뒤에 아타, 뒤에 아타.
힐 밴 먹었어.
아, 타워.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그냥 밀어봐, 이거.
밀면 돼요.
뒤에 있거든?
야, 이거 무시하면 돼요, 무시하면 돼요. 왼쪽에 필. 나이스.
나 뽕 있어.
야타 개피.
다음에.
우와.
줄래, 언니? 줄래?
나노.
얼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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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릴게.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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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어, 좋아. 살려, 살려, 살려. <laughs>
나이스.
나이스.
메이 궁이 그냥 한타마다 돌아버리면 어떡할 건데.
나이스네.
좋아요.
최고의 플레이.
오. 오, 에임 좋았는데요?